진단의 법칙은 반드시 방향과 순서에 입각해서 차근차근 하시면은 쉽게 해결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순서는 첫째로 고객하고의 문진입니다. 묻고 답하는, 진단하는 고객하고의 충분한 증상이 발생하기 전 상황이 충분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특이 상황이 있는지, 고속주행 시에 문제가 생겼는지, 아니면은 주차 후에 문제가 생겼는지, 배터리 교환 후에 생겼는지, 쭉 이렇게 여러 상황을 충분히 문진을 통해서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계기판의 분석, 즉 체크램프 점등되는지, 고장램프, 어떤 고장램프가 점등되어 있는지, 시동이 걸리는지, 시동이 걸린다면은 RPM 게이지라든지 온도 게이지라든지 또는 각종 작동 게이지가, 작동 표시등이라든지 작동 게이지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진단기를 이용하여 체크램프, 고장램프 점등에서 안전과 직결된 컨트롤러 위주로 진단합니다. 특히 ABS, 제동계통의 ABS modulator, 에어백, MDPS, 그 다음에 MDPS, 조향 쪽 EPS라든지 MDPS 조향 쪽하고 TPMS, 타이어 공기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안전과 관련된 부분을 램프가 떴다면은 충분히 그쪽 위주로 진단기를 이용하여 고장 코드는 있는지, 통신은 되는지 쭉 검토를 해봅니다. 네 번째는 중요한 컨트롤러, 우리 안전에 중요한 컨트롤 위주로 진단시 통신 불능이라도 기능이 작동되는지 안 되는지, 만약에 기능이 작동되면은 해당 부품은 제외합니다. 만약에 엔진 쪽에 통신 불량인데 체크램프 점등되어 있고 통신 불량인데 시동이 되면은 일단은 ECU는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주행시 계기판 게이지가 작동할 때 키로 주행 거리가 키로수가 잘 올라갈 때, 주행할 때 신호가 표출이 ABS modulator에서 표출되는 경우는 ABS 모듈을 제외하면 됩니다. 일단 ABS 모듈이 살아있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계기판에 작동하기 때문에, 만약에 오토미션에서 주행거리가 표출된다고 하면은 오토미션도 일단 통신이 안 되더라도, 통신 불능이라도 아, 이거는 그쪽에는 작동을 하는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에어컨이 만약 통신 불량이다. 그러면 에어컨 작동 시 작동이 된다고 하면은, 정상 작동이 된다고 하면은 통신 불능이라고 해도 그 에어컨 시스템에는 문제가 없다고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다섯 번째는 고장 램프가 점등되었고 모든 시스템에서 통신 불능이라면은 각종 고장 램프가 점등되어 있는데 점등되어 있는 부품에 통신이 안 된다고 하면은 통신선 CAN이 통신 high나 low에 쇼트가 됐다고 보면 됩니다. 쇼트, 즉 중요 특정 컨트롤러의 내부에 심각한 고장이거나 또는 통신선 커넥터에 수분이 유입되어 유막이 형성되어 쇼트가 됐거나 이런 경우는 전 영역에서 계기판에 많은 고장 램프가 점등되어 있더라도 전체적으로 통신 불능이면은 통신선이 쇼트가 됐다. CAN high와 CAN low가 쇼트가 됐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부분적으로 통신이 되고 어떤 부분은 통신이 되고 어떤 부분은 통신이 안 된다고 하면은 통신 안 되는 측의 통신선 CAN high나 CAN low 선을 단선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모든 램프 점등과 통신 불능이라면 컨트롤러를 하나씩 탈거해서, 즉 쇼트 됐다면은 high와 low가 쇼트 되어서 통신 불능이라고 판단되면은 하나씩, 즉 중요 안전에 입각한 ABS modulator라든지 MDPS라든지 에어백이라든지 이런 중요 컨트롤러의 커넥트 잭을 하나씩 탈거하면서 작동이 되는지 통신이 되는지 이렇게 확인을 해보는 게 가장 빠릅니다. 쇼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쇼트된 부분을 일단 해제를 해야만이 작동이 되기 때문에 어떤 어느 부위의 배선에 문제가 됐는지 어느 컨트롤러 내부에 문제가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하나씩 탈거하면서 찾는 방법이 가장 빠르다고 생각됩니다. 하여튼 탈거 순서는 안전에 관한 부품의 순서대로 계기판에 고장 램프가 점등되어 있고 되어 있는 고장 램프 중에서 안전에 가장 중요한 부품부터 커넥터 잭을 빼봅니다. 탈거를 해서, 즉 ABS 램프가 점등되어 있으면은 ABS 램프를 탈거한다든지 해서 작동이 되는지, 통신이 안 되는 부품이 통신이 되는지 이렇게 하나씩 찾아보시면 됩니다. 방향과 순서에 입각해서 오늘 함께 할 차량은 그 문진이나 증상은 각종 경고등이 점등되고 조향 핸들이 무거워지고 주행이 힘들어집니다. 조향 핸들이 무거워지고 주행도 힘들어지고 해서 오늘 차종은 벨로스터 12년식 GDI 1.6 터보 적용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을 분석해 봅니다. 계기판을. 지금 현재 시동이 걸린 상태인데, 공회전 상태인데 엔진 RPM이 안 올라갑니다. 엔진 RPM이. 그리고 체크램프가 점등되어 있고 ESP, MDPS가 지금 불이 돌아 있고 미끄럼 램프가 들어있고 ABS 경고등이 돌아 있고 그 다음에 에어백이 램프가 경고되어 있고 이렇게 각종 경고등이 표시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RPM이 공회전 상태인데도 RPM이 안 올라간다고 하면은 일단 머릿속으로는 크랑크 각 센서가 지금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는 있습니다. 크랑크 각 센서가 문제가 있어도 고장이 나도 요즘 차등은 ECU 프로그램에 의해서 MAP 값에 의해서 시동이 걸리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크랑크 각 센서가 문제라고 하면은 통신은 됩니다. 일단 통신은 되어야 됩니다. 단지 엔진 회전수가 엔진 쪽이나 오토미션 쪽이나 ABS modulator 측에서 편차가 생기거나 신호가 안 나오거나 이럴 경우입니다. 특히 오토미션에서 뭐 RPM이 3000 RPM이 고정됐다든지 뭐 이런 상황이 발생됩니다. 그러나 만약 지금 현재 공회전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계기판의 RPM 게이지가 지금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일단 크랑크 각 센서를 머릿속으로는 그림을 그려봅니다. 그래서 크랑크 각 센서 문제라고 하면 통신이 된다고 했으니까, 자, 체크램프 표시등에서 일단 공회전 상태인데 RPM이 미작동되지만은 통신 불능이라도 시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 ECM, PCM은 배제합니다. 일단 엔진 쪽, ABS 쪽, 에어백 쪽, MDPS 그랬을 때 통신이 다 불능하고, 통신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거는 크랑크 각 센서 때문에 게이지가 작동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만약에 계기판에 RPM 게이지가 작동이 안 될 때는 시동이 걸려도 작동이 안 될 경우는 통신이 가능합니다. 크랑크 각 센서 때문에 RPM이 작동 안 될 때는. 그러나 통신이 다 안 됩니다. 지금은 엔진 측이나 ABS 측이나 에어백, MDPS, 그 다음에 계기판 통신이 다 안 되기 때문에 고장 램프 점등에서 전체적으로 통신이 불가하면은 통신선 쇼트 및 중요 부품의 심각한 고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부품을 통신 가능하고 통신이 불가하다면은 그 어느 통신이 안 되는 쪽에 CAN 통신선이 단선으로 볼 수 있지만은 정상이 지금 전혀 모든 쪽에서 모든 고장 램프 쪽에서 통신이 불가하기 때문에, 불능하기 때문에 일단 중요 부품의 어떤 컨트롤러의 심각한 문제거나 아니면 커넥터 쪽에 수분에 의해서 쇼트가 high-low가 CAN 통신 high-low가 쇼트 됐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가장 빨리 찾는 방법은 하나씩 중요 부품을 하나씩 ABS 또는 MDPS나 에어백이나 TPMS나 이 순서대로 커넥터를 하나씩 탈거해 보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이 벨로스터의 CAN 통신을 지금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CAN 통신은 이 엔진 쪽 ECM이라든지 MDPS라든지, 그리고 터보 차저기 때문에 터보가 달린 GDI지만, 가솔린 GDI지만 터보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진공 펌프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진공 펌프가 있어야만이 브레이크 쪽에, 제동 쪽에 hydraulic 진공을 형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진공 펌프도 CAN 통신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CAN high-low가 이렇게 진공 펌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ABS 모듈의 제동에 관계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에어백 모듈, 여기 CAN 통신이 쭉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주요 커넥터를 빨리 빼봐야 되는 거는 ABS 측하고, 그 다음에 MDPS, 핸들이 무거워지니까 MDPS 통신이 지금 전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MDPS라든지, 그 다음에 진공 펌프라든지 ABS modulator라든지 이런 쪽을 탈거해서 RPM 게이지가 올라가는지 작동되는지 이렇게 한번 판단하는 게 가장 빠릅니다. 자, 점검을 해봅니다. ABS 커넥터를 탈거합니다. 탈거하니까 RPM도 아직도 미작동하고 통신 불능이 됩니다. 그러면 ABS modulator는 일단은 제외하고 다시 커넥터를 체결한 후에 MDPS 커넥터를 탈거하니까 그래도 RPM이 작동이 안 되고 통신 불능이 걸리고, 그 역시 MDPS 커넥터는 다시 체결하고, 그리고 에어백 커넥터 탈거 및 접지를 확인해도 RPM 미작동하고 통신 불능이 되고 해서 아, 이건 에어백도 아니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역시 잠시 딜레마에 빠져봅니다. 그러나 이 차는 벨로스터 GDI 터보 장착 차량이기 때문에 진공펌프가 제동의 hydraulic 진공을 잡아주기 위해서 터보 적용차이기 때문에 이 핀, 즉 4핀의 플러스 마이너스와 CAN high-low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탈거를 해보니까 진공펌프를 탈거하니까 계기판이 지금 RPM이 올라갑니다. 탈거하니까 RPM이 올라가니까 아, 여기에서 문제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을 하니까 통신이 다 됩니다. 통신을 하니까 이 통신이 다 되는데 RPM도 작동되고 RPM 게이지도 작동되고 통신도 되는데 보니까 이렇게 수분이 들어가서 이렇게 유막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CAN high low가 쇼트가 되어 있는, 그리고 잭을 빼니까 RPM도 작동되고 모든 통신도 되고 그렇게 정상적으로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이게 전 영역에서 통신이 안 될 경우에 각종 고장 램프가 떠 있고 통신이 전혀 안 될 때 특정한 곳이 되고 특정하지 않은 곳이 안 될 경우 말고 전체적으로 안 될 때는 중요한 부품, 즉 제동이라든지 에어백이라든지 MDPS 이런 쪽을 하나씩 탈거해 하면서 찾아가는 게 가장 빠른 방법입니다. 이 차는 진공 펌프에 커넥터에 수분이 유입되어서 이렇게 유막이 형성된 차량입니다. 오늘의 키워드는 문진, 먼저 물어서 하고 얼굴 계기판을 보고 안전을 위한 부분부터 확인하고 진단기를 데이터 분석하고 하나씩 탈거하면서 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통신 불능일 때는 중요 부품의 커넥터를 하나씩 탈거하면서 커넥터 부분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작동하지 않는, 즉 진단이 안 되는 통신 불능이 통신이 되는지, RPM 게이지가 작동이 안 되는 게 작동되는지 이렇게 찾아가는 것이 가장 빠르리라 생각됩니다. 참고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